넓고 푸른 바다는 천연자원의 보고이자 풍부한 먹거리를 제공하는 식량 창고인데요. 최근 소중한 바다가 기후 변화와 과도한 연안 개발과 쓰레기 등으로 인한 해양 환경오염, 과밀 양식과 장기간 수면 이용 등으로 점점 건강도가 악화돼 생산성이 크게 떨어지고 잦은 재해로 시름하고 있습니다.
매년 비산소 수기, 적조 등 재해가 자주 발생하고 있고요. 어, 이로 인해 매년 어획량이 크게 줄어들고 있어 어, 매년 걱정이 큽니다.
어장에 쓰레기가 많이 쌓여 환경 문제가 심각하고요. 패류 등의 생산성에도 문제가 있어 체계적인 어장 관리가 시급합니다.
이에 해양수산부와 국립수산과학원에서는 오염된 어장 환경의 실태를 과학적으로 조사하고 환경을 효과적으로 개선시킬 수 있는 기술을 연구하며 다양한 정책들을 만들어 시행함으로써 우리 바다를 건강하고 깨끗하게 보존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는데요. 인류의 생존과 직결된 바닷속 환경을 다시 회복시키고 효율적으로 관리하기 위해 지금 필요한 기술과 방법은 무엇인지 알아봅니다. 어장 환경을 체계적으로 관리하기 위한 첫 단계는 현장 오염 상태를 정밀하게 진단하는 어장 환경 모니터링에서 시작됩니다. 이를 위해 현재 국립수산과학원에서는 어장 모니터링 조사 지침에 따라 동서남해 연안과 주요 양식어장 주변 해역 이백육십구 곳을 조사 정점으로 지정하고 연구 인력과 장비들을 투입해 우리나라 어장 환경에 대한 종합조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어장환경 모니터링의 현장 조사는 해수와 퇴적물 시료 등의 채취를 시작으로 수온, 염분, 영양염류와 유기물, 중금속 및 해양생물과 관련된 다양한 항목을 분석해서 오염 분포 확인과 평가, 물질의 순환과정 분석, 환경영향 범위 예측 등에 이르기까지 활용 범위가 다양한데요. 패류, 해조류, 어류 등 다양한 어장별로 환경과 양식생물에 미치는 요소들을 다각적으로 조사하고 있습니다.
또 현장 조사에서는 바닷속 상황을 실시간 관측하는 장비들도 함께 투입해 수온 변화와 빈산 소수계 등의 재해 발생 여부도 함께 조사하고 있는데요. 이를 통해 얻은 자료들은 해양수산부와 지자체뿐만 아니라 최근에는 어촌계 전광판과 해당 어플리케이션, 그리고 문자와 에스엔에스 등을 통해 어민들에게 신속히 정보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현장 모니터링 과정에서 채취한 시료들은 실험실에서 각종 첨단 기기와 장비 등으로 분석 작업을 거치는데요. 해수와 퇴적물 분석을 통해 얻은 결과들은 관련 기준과 각종 데이터와의 비교 및 통계 프로그램 등으로 분석해 해당 어장 환경의 상태와 오염 여부를 최종적으로 정확하게 진단 평가합니다.
해당 어장에서 조사한 시료들은 실험을 통해 해수는 수온, 염분, 투명도, 영양염류 등을 조사를 하고 퇴적물은 입도와 유기탄소, 그리고 구리, 납 등 미량금속 항목, 그리고 저서생물 등에 대해 객관화된 수치를 기록하는데요. 이 수치들은 현재 환경 상태 판단의 기준이 되는 어장환경 기준, 어장환경 평가 기준 또는 과거 조사된 다양한 자료들과 비교해 어장환경 오염 여부를 평가하고, 최근에는 방사능, 안정동위원소를 이용해 유기물 기원을 추적하는 등 현재 상태를 최종으로 확인하게 됩니다.
국립수산과학원의 정확한 조사와 진단 결과는 곧 정책으로 이어져 현장에 발빠르게 적용되고 있는데요. 현재 해양수산부와 각 시군 지자체에서는 국립수산과학원의 어장환경조사와 진단 결과를 바탕으로 어장관리법과 규칙 등을 만들어 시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국립수산과학원에서는 어장 환경과 관련된 현장 민원 해결에도 적극적으로 나서고 있는데요. 최근에는 어장 청소 시기와 방법이 불명확하다는 지자체와 어업인 등의 의견에 해결 방법 연구를 수행해 그 결과를 해양수산부에 제공했습니다. 이에 해양수산부에서는 연구 결과를 정책 수립에 반영해 양식 면허의 종류와 방법에 따라 어장을 청소하는 주기와 방법을 구체적으로 정하고 이를 곧 시행할 예정입니다. 이외에도 국립수산과학원에서는 어장 환경을 깨끗하게 보존하는 사전 예방 기술과 오염된 어장을 본래 청정한 상태로 되돌리는 사후 관리 기술도 연구해 해양수산부와 각 시군 지자체 그리고 어업인에게 그 방안을 제시하고 있는데요. 아직 오염되지 않은 어장의 경우에는 육상이나 양식장 자체에서 유입되는 오염물질의 양을 줄이고 양식장이 밀식되지 않도록 시설 규모를 조절하는 등 환경 상태가 나빠지는 것을 사전에 철저히 예방하는 방법들을 연구하고 있습니다. 또 이미 오염이 확인된 어장의 경우에는 회복시키거나 더 이상 나빠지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오염 단계에 따라 오염된 퇴적물을 걷어내는 준설 작업과 어장에 버려진 폐기물을 수거하고 처리하는 청소 작업, 어장 바닥을 가는 경운 작업, 바닥에 흙이나 모래를 새로 가는 피복 작업, 그리고 어장 시설물을 이동시키거나 다시 배치해 일정 기간 어장을 휴식시키는 등의 사후 개선 기술도 활발하게 연구 개발하고 있습니다.
현재 어장환경 개선을 위해 실시하고 있는 준설과 경운, 청소와 피복 등은 환경 개선에 어느 정도 효과가 있는 것으로 조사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물리적인 개선책은 넓은 바다에 적용하기가 쉽지 않고 비용 면에서도 어업인에게 큰 부담이 된다는 한계가 있습니다. 이에 국립수산과학원에서는 환경 개선의 경제성과 효율성 등을 높이는 방법을 다각적으로 연구해 왔는데요. 그 결과 가장 좋은 방법 중 하나가 어장 재배치와 어장 휴식인 것으로 조사되었습니다.
어장 재배치와 휴식이란 오염이 심각한 어장의 경우 적절한 곳으로 어장을 옮기거나 재배치시켜 일정 기간 휴식을 시켜주는 것을 말하는데요. 이는 그동안 어업 활동에 의해 어장에 쌓인 오염물질들이 바다의 자정작용에 의해 감소해 환경이 회복된 다음 어장 재사용 여부를 검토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리고 국립수산과학원의 조사 결과 상대적으로 어장 오염이 심각했던 어류 가두리 양식장의 경우 환경 조건에 따라 차이가 있지만 대략 철거 일 년 안에 퇴적물의 유기물 농도가 어장이 없는 곳의 수준으로 회복돼 기술 적용 가능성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어장 휴식년제의 근거 마련을 위해 양식 품종별로 그리고 해역별로 어장 환경 회복 조사를 수행하고 있고, 그것을 통해 회복 지표와 회복 기간 및 영향인자를 진단하고 있는데요. 사람마다 건강이 안 좋을 때 아픈 정도와 회복 기간이 차이가 있듯이 어장 환경도 회복 기간도 다르고 또 그것에 영향을 미치는 인자가 매우 다양합니다. 지속적으로 연구를 수행해 어장 재배치와 휴식 제도가 안정적으로 정착될 수 있게 노력하겠습니다.
모두가 함께 사용하는 바다, 그리고 우리가 먹는 수산물을 생산하는 터전인 어장. 이곳을 체계적으로 관리하기 위해서는 또 어떤 노력이 필요할까요? 그 답은 바로 정부와 지자체, 연구기관과 어업인, 그리고 국민의 관심과 협력에 있습니다. 이를 위해 정부와 지자체 등에서는 어장 환경관리 교육과 정책을 강화하고, 연구기관은 어장 환경을 개선하고 관리하는 연구에 힘쓰며, 어장 면허를 받은 어업인은 청소 의무와 관련 법 규칙을 준수하고, 국민은 해양오염의 문제인식이 무엇보다 필요합니다. 또 이런 행동과 인식 변화와 더불어 최근 해양수산부에서는 국립수산과학원의 연구 지원으로 미래 세대와 공유하는 청정한 어장관리라는 비전 아래 제사 차 어장관리 기본계획을 수립했는데요. 이번 계획안에서는 청정 어장 이용, 보전, 어장관리 책임성 강화, 선제적 어장관리 기반 구축의 삼 대 추진 전략을 세우고 발생오염 최소화, 어장환경 개선, 참여형 어장관리 체계 구축 등 팔 대 중점 과제를 제시해 관계기관과 지자체, 어업인과 시민단체 등 각계각층의 적극적인 참여와 협력을 이끌고 있습니다.
또한 어장 환경 개선 분야에 있어 현장 중심적으로 문제를 해결하고 상호 소통과 협력 강화를 위해 지자체, 어촌계, 연구기관 간의 리빙랩을 적극 활용해 모두가 함께하는 다각적이고 구체적인 어장 환경 개선을 실천해 나갈 예정입니다. 세계 수산물 소비 일 위인 우리나라는 어장 환경의 안전성이 곧 국민의 건강과 연결되고 청정한 어장 관리를 통한 생산성 증대는 미래 식량 안보 강화에 꼭 필요한 사항입니다. 따라서 어장 환경 개선과 체계적인 관리를 위해서는 정부와 지자체, 연구기관과 어업인, 그리고 관련 단체와 국민이 서로 협력하고 소통해 정보를 공유하고 각자의 위치에서 제시된 규정과 법령 등을 정확히 이행할 때 비로소 청정하고 깨끗한 어장 환경, 지속 가능한 어장 환경이 가능해질 것입니다. 이를 위해 국립수산과학원은 소중한 우리 어장을 깨끗하게 하는 연구와 기술 개발에 총력을 기울이겠습니다.